오늘은 날씨가 진짜 완전히 한여름 같아요. 한여름 같아요. 저도 이제 또 오래간만에 아 이렇게 반팔도 좀 입고, 날이 오는 날씨가 아주 그냥 막 후덥지근할 정도로 날씨가 더웠는데, 이런 날씨에도 또 저는 맛집을 찾아 예, 이곳에 왔는데, 여기는 현재 예, 역삼동입니다. 역삼동인데 오늘 갈 집은 익히 아시는 분들이 꽤 많을 거예요. 워낙 유명한 집이거든요. 자, 어디냐면요, 바로 짠, 양대창 정말 맛집이죠. 별양집에 왔습니다. 아, 몹시 기대가 됩니다. 워낙에 유명한 집이고 워낙에 맛있는 양대창을 파는 곳이라 바로 들어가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쿡킹 김승수의 맛집 기행. 오늘 또 여러분들이 평소에 많이 좋아하시는 음식집을 한번 찾아왔습니다. 그 이전에 또 미모의 또 게스트가 계시죠.
안녕하세요. 저는 배우 활동 같이 하면서 아나운서 사회도 많이 보고 있는 이다슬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우리가 오늘 뭘 먹죠?
양대창을 먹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 양대창.
네. 엄청 비싸서 잘 못 먹는 음식인데 역삼동에 있는 별양집이라는 곳입니다.
<laughs> 여기가 어디죠? 음.
예전에 여기가 지금 리모델링 되기 전에 온 적이 있었는데, 근데 지금 여기 다시 와보니까 되게 쾌적하게 바뀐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옛날 사람이래 갖고 약간 그 노포에 추억도 좀 있어서 그 집도 좀 아쉽기는 좀 하는 것 같아요.
음,
바로 여기 구우면 되나요?
네, 바로 준비. 이거 대창이랑 양을 같이 구워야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오늘 먼저. 음.
지글지글 소리. 여자들이 좀 좋아하는 음식 중에 하나예요, 양대창이.
아, 맞아. 맞아. 진짜. 어, 여자들이 왜 좋아할까, 이거? 비싸서?
아, 그럴 리가요.
<laughs>
이 양이 약간 보양식이라고 하더라고요. 원기를 회복시켜주고 피로 회복 이런 거에도 좋고, 대창은 그렇지 않지만 양은 고단백이라고 들었거든요.
음, 음, 음. 그치, 그치.
네, 그래서 아무래도
대창, 홍창, 막창, 곱창 이거 중에 제일 좋아하는 부위는 다스리는 뭐가 있어?
어, 저는 양과 대창.
대창의 진짜 이 기름이 지구상의 어떤 음식보다 고소함에 가장. 근데 나는 이거를 그렇게 좀 먹었어도 이렇게 같이 볶아야지 맛있다는 거 오늘 처음 알았어.
아, 진짜요?
근데 맞을 것 같아.
이게 양이 약간 쫄깃한 식감이고 어떨 때는 뭐 퍽퍽하기도 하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대창의 기름이 양이랑 같이 이렇게 볶아지면서 살짝 양한테 스며들어서 훨씬 더 부드러워지고.
그치, 그치. 음, 아, 아주 충분히 그럴 수 있을 것 같아.
네, 먹어볼게요.
어.
지금 어, 엄청 맛있을 것 같아요. 음!
음, 다 익은 것 같아.
엄청 고소해요. 우유 맛이 나는 느낌처럼 고소해요.
여기에 또 그러게, 그러게. 이야, 이것도 위험한 음식이잖아. 또 이거 맛들리면 또.
아, 그쵸.
여기 전통 방식대로 나는 여기 양념장에다가 고추를 젓가락에다 이렇게 껴서
음.
음.
저도 고추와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이게 딱 이 정말 아주 풍부한 기름의 맛을
음. 찍어 먹으니까 느끼한 고, 그 고소한 이런 맛보다는 이 양념이랑 싹 어우러지면서 완전 또 다른 맛이 나요.
음. 그러니까
쫄깃쫄깃해. 이 소리를 다 전달해드리고 싶은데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많은 직장 생활을 하시는 분들도 오늘 회식 있습니다 라고 했었을 때 아, 되게 지겨워하고 아, 또 몇 시에 끝나 막 이러다가 오늘은 뭐 양대창 먹으러 갈 건데 <laughs> 이게 바로 회식이다라 하면서 태세 전환이.
맞아요. 아! 이러죠. 아! 음, 양밥.
양밥.
네, 양밥입니다.
아, 와, 이거 또 이 집에 또 왔을 땐 또 백 퍼센트 먹어야 되는 또 양밥.
네.
사장님 피셜로는 이 양밥이 시초가 바로 이 별양집이다.
네.
깍두기 양밥의 시초라고 예, 사장님 피셜 말씀하셨는데 아니, 충분히 그럴 만한 역사를 갖고 있으니까 믿어보는 걸로.
네.
예. 근데 이런 고기 종류나 이거 먹고 나서 이 볶음밥 종류는 진짜 국룰이라고 하는데
일단 김을 이렇게. 네. 그쵸. 그리고 또 이렇게 밑에 살짝 눌러져 있는 이거를 이렇게 막 긁어가지고 먹잖아요.
참 희한해. 누룽지. 그치. 어. 음.
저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와, 근데 진짜 이, 이 양을 봐야 되긴 하는데 양이 크기가 어마어마합니다.
어. 어? 음.
먹어볼게요. 음, 깍두기가 진짜 한몫하네요.
음.
음, 감사합니다.
잡숴봐. 음. 어?
땅에 약간 양념을.
깻잎 논란에서 콩잎 논란 한번.
아, 선배님은 깻잎 논란에.
어. 나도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한 명이야. 어.
음, 아, 진짜요?
안 돼.
입니다.
이렇게 됐다. 그럼 갖고 가서 이렇게 해서 자기가 먹으면 돼.
아,
그걸 뭘 그렇게 잡아줄 때까지 기다려.
이렇게 먹어볼게요.
각자 뛰어먹어, 이씨. 무슨.
<laughs> 탑을 쌓았어요.
어.
먹어볼게요.
더 크게. 목젖이 보이게. 어. 이게 기름이 밥하고 막 섞이면서.
음, 고추 왜 넣으라고 했는지 알겠다.
어, 어. 근데 밥이랑 섞이는데 너무 맛있는데?
음,
음.
안녕하세요. 별양집을 운영하고 있는 정순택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예.
고맙습니다. 사장님 너무 젊으세요.
젊은 게 맞고요.
음.
사실 여기가 별양집이 역사가 삼십 년이 넘었는데
네.
네, 그렇죠, 그렇죠.
<clears throat> 저희 부모님 때부터 하고 있어서 현재 이 세대까지 넘어왔습니다.
음,
예전 저는 이제 가게에서 그때 먹었던 이제 기억이 있었는데 맛은 뭐 살짝
네.
더 맛있어진 것 같아요.
더 맛있는 것 같아. 더 맛있어지는 것 같아. 근데 그때하고 뭐 이 조리 방법이나 뭐나 달라진 건 없고요.
네. 조리 방법은 기본적인 거는 비슷한데 어떻게 하면 더 나아질 수 있을까 생각을 하면서 항상 연구 고민하고 있어요.
음.
저희 별양집은 양대창을 파는 집이기는 하지만 그것보다 저희는 꾸준함을 판다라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이 하루하루 매 순간 해야 하는 것들이 사실 매번 정확하고 적절하게 하기가 너무너무 어렵거든요.
음.
거기에서 좋은 품질의 제품을 내기 위해선 꾸준함을 가지고 매일매일 정진하는 느낌으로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예, 그렇게 저희는 앞으로도 꾸준한 별양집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워낙에 잘 되는 곳이었기도 했는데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또 대한민국 양대창집의 한 획을 그을 것 같은 또 우리 또 사장님의 예, 각오를 좀 들어봤습니다. 아, 오늘 정말 너무 잘 먹었고요. 말씀대로 앞으로도 더, 더 훌륭한 양대창 예, 구이집이 될 수 있도록 저희도 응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